폭스TV 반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폭스TV 반입니다. 자, 오늘도 바람이 엄청나게 부는데 지금 시간이 굉장히 늦은 관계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해가 진 것 같네요. 와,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만든 채비입니다. 자, 바늘 3개 달아 가지고 여기다 지렁이를 주렁주렁 끼워 가지고 그래가지고 바닥에 한번 놔 볼게요. 혹시나 또 감성돔들이 와가지고 맛있게 먹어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지렁이 한 통을 다 끼웠습니다. 자, 요걸로 바로 물속에 들어가서 설치를 해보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아직도 몰이 무성한 바다를 향해서 나가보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물귀신이 뒤에서 잡아당기는 느낌이 나는 게 아니고, 네, 몰이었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 봉돌 채비를 갖다가 돌에 묶어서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당한 돌을 골라서 줄을 묶어서 채비를 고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적당한 위치에 놔두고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렁이가 주렁주렁 달려있죠. 자, 이쯤에다가 설치를 해놓고, 자, 지렁이가 참 먹음직스럽게 여러 마리가 달려 있습니다. 자, 어떤 고기들이 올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저는 관찰 카메라를 설치를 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카메라, 3번 카메라. 자, 사이좋게 여기 옆에다가 잘 설치를 하고, 네, 저는 잠시 뜰채를 가지고 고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뜰채가 여기 있죠. 뜰채를 잡고 가는데 역시나 감돌이가 또 반겨주네요. 자, 갈 때마다 반겨주는 우리 감돌이, 네, 감성돔, 네, 6살입니다. 농어목 도미과 감성돔. 자, 여기 인공어초에 쥐노래미가 보였습니다만 딱 뜰채로 잡으려는 순간 순식간에 도망을 가버리고 마네요. 자, 여기도 쥐노래미가 있죠. 그러나 낮에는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설치를 해놓고 가자마자 또 쥐노래미가 가는 것을 봤기 때문에 설마 하고 다시 한번 재확인을 해보는데, 역시나 저기 쥐노래미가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내려가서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옆에 작은 노래미도 있고 쥐노래미가 걸려 있네요. 네, 이럴 줄 알았다. 이 쥐노래미가 이렇게 막 딱 걸려 있으면은 큰 고기들이 올 리가 없겠죠. 딱 먹다가 목구멍에 바늘이 걸려 가지고 딱 있네요. 자, 그렇다면 이 쥐노래미는 제가 빼놓고 성게로 대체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라성게가 있네요. 자, 바위 안쪽에는 말똥성게가 엄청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자, 성게를 갖다가 깨서 성게 밑밥을 만들고는 또 다시 관찰 카메라에 또 어떤 영상이 찍힐지 한번 카메라 각도 조절을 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게 밑밥으로 카메라를 작동 잘하고 있는지 확인도 하고, 자, 저는 요 앞에다가 뜰채로 표시를 해놓고, 자, 이제는 저 멀리 가서 또 이런 루어 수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애기도 있고요. 자, 여기 몰 사이에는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예, 빨간 초장, 농어 루어가 또 있네요. 그 옆에는 또 다른 루어가 있습니다. 네, 메탈 지그인가요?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아, 엄청나게 많네요. 돌틈에 끼었는 오래된 봉돌도 있고, 네, 아주 봉돌이 많습니다. 아, 여기 우리 또 뱅순이가 또 있네요. 뱅순이 반가워.
안녕하세요, 마님. 루어 수거해주셔서 고마워요.
뱅순이가 부끄러움이 많아서 쉽게 다가오지를 못합니다.
저 가볼게요.
안녕, 잘 가. 자, 여기에도 또 루어가 있네요. 엄청나게 떨어져 있습니다. 바다에는. 이게 뭐 한두 해에 거쳐 있는 게 아니겠죠. 지금 뭐 수년, 수십 년 동안 이렇게 뭐 떨어진 낚시인들이 하면 떨어져서 바닥에 이렇게 있는 겁니다. 어떤 것들은 깨지고 부서지고, 뭐 그러다가, 아, 여기에 또 돌을 들춰 보니까 아주 징그럽게 생긴 거미 불가사리가 있네요. 징그럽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루어 수거를 하고 오는 길에 보니까 아주 씨알 좋은 쥐노래미가 있네요. 솜뱅이목 쥐노래미과 아주 한 4자 정도 되어 보이는데, 아, 잡고 싶습니다. 일단 큰 고기만 보면 잡고 싶은 게 또 사람의 본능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뜰채가 없는 관계로 뜰채가 있어도 못 잡지만, 네. 자, 그렇다면 이제 관찰 카메라에 찍힌 화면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다녀가고 난 이후에 엄청난 망상어 떼가, 와, 바님이 다녀갔는데 저번에는 크릴도 많이 주던데 오늘은 그냥 없네 이러면서 <laughs> 예, 망상어들은 일단 그 지렁이 미끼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때 예, 쥐노래미가, 문제의 그 쥐노래미가 옵니다. 일단 살짝 뜯어서 맛을 보고는 맛있네 하면서 그때부터 예, 한꺼번에 서너 마리씩 먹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식성으로 꾸역꾸역 네, 완전 먹방을 보여주네요. 이렇게 맛있는 거를 빨리 먹어야지 하면서, 자, 먹다가 지금 삼키다가 예, 바늘이 목구멍에 걸렸습니다. 지금 위기감을 느꼈죠. 하지만 그 물고기 기억력이 3초라고 했던가요? 잠시 후에 예, 꺽꺽하면서 분명히 그 바늘이나 이런 이물감을 느꼈습니다만, 또 여기 맛있는 게 있네 이러면서 또 와서 먹기 시작합니다. 이야, 맛있다. 이렇게 맛있는 지렁이가 이렇게 많이 있다니, 정말 다행이야. 하면서 부지런히 지금 지렁이를 뜯어먹다가 또 이물감을 느낍니다. 아, 내가 줄에 걸렸구나. 바늘에 걸렸구나. 아, 큰일 났다. 그러다가 또 잠시 한 몇 초 지나면은 또 예, 까먹습니다. 여기 지렁이가 또 있네. 이 맛있는 지렁이 먹어야지 하면서, 자, 또 먹나요? 또 먹죠. <laughs> 네. 지금 벌써 예, 먹다가 바늘에 걸렸다가 하는 거를 계속 까먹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제대로 도망을 가버리네요. 자, 여기서 다른 화면으로 보시면, 자, 좌측 하단에 예, 지금 노래미가 지렁이를 먹고 있죠. 하지만 오른쪽에 보시면 감성돔 떼가 옵니다. 감성돔 떼가 와서 이 뭔 일인가 하면서 살피다가 굉장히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있죠. 지렁이를 먹는 그걸 보고 있다가 쥐노래미가 놀라는 순간 바로 그냥 도망가 버립니다. 와, 보셨나요?
약간의 지금 이렇게 큰 움직임이 아닙니다. 약간의 이상 행동을 하자마자 바로 도망을 가버리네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앗 이러는데 그냥 순식간에 도망을 가버립니다. 감성돔이 이 정도로 예민하다는 거죠. 자, 여기 또 다른 화면에는 감성돔이 오고 있습니다. 자, 한 놈은 망상의 공격을 받으면서 오고 있죠. 하지만 <laughs> 전혀 개의치 않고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와서는 지렁이 있는 쪽으로 한 바퀴 씩 돌아봅니다. 자, 이놈이죠. 씩 돌아보면서 여기 바닥에 지렁이가 있는데 하면서, 하지만 적극적으로 지렁이를 먹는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여기 뭔가 이상한 게 있네 라고 하고는 조금이라도 낌새가 이상하면은 그냥 가버리죠. 감성돔이 지나가자마자 밑에서 놀래미가 와서 또 지렁이를 먹고 있습니다. 자, 또 다른 화면이 아니고 저 보시면, 자, 여기 감성돔도 오고 또 뱅에돔도 오죠. 하지만 그냥 스쳐 지나갑니다. 뱅에돔도 지렁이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지렁이에 걸린 쥐노래미를 빼놓고 다시 성게 미끼로 교체하는 장면입니다. 자, 저 바위 틈에서 성게를 꺼내서 성게 밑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라성게죠. 극피동물 만두성게과의 성게입니다. 성게를 아주 먹기 좋게 빻아서 준비해 놓고요. 또 어떤 고기가 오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황놀래기죠. 황놀래기가 제일 먼저 왔네요. 아, 여기 보시면 성게알, 우니가 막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성게의 생식소죠. 생식소. 지금 황놀래기가 오고 또 복섬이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황놀래기는 성게를 굉장히 좋아하고 복섬은 지렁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보시면 볼락도 왔죠. 볼락은 아예 성게나 지렁이에 관심이 없습니다. 자, 떠가지고 지금 위에 살아있는 베이트 피시만을 노리고 있네요. 자, 여기 뱅에돔도 두 마리가 지금 위쪽에 다가오고 있죠. 하지만 성게나 지렁이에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뱅에돔도 전혀 관심이 없네요.
자, 보시면 그냥 무심하게 지나가죠, 벵에돔들이. 감성돔들도 바닥에 떨어져 있긴 하지만 네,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오늘 수거한 루어들입니다. 물속에서 짱 박혀 있는 것들을 꺼내 왔는데요. 굉장히 오래된 것도 있고 또는 얼마 안 된 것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오늘 제가 수거를 하였습니다. 요거는 제가 잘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춥네요. 자, 이 낚시에 잡힌 지느러미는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소한 이벤트 시간입니다. 응모 방법은 댓글에 전화번호 뒷자리를 남겨주시고요. 4월 21일 화요일 오후 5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발표 이후에 저한테 이메일을 꼭 보내주셔야 합니다. 24시간 내에 안 보내시면 무효 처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20명에게 추첨기를 통해 추첨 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